불자님들에게 보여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이 무량수전에는 등을 안 달았습니다. 어, 사찰 재정에는 좀 문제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불자들에게 좋은 기운을 드리기 위해서 저희는 개방을 하고 있습니다. 이, 어, 대들보에 새겨놓은, 어, 꼬불락꼬불락한 이 글씨들은, 어, 범어예요. 산스크리트어. 예, 신묘장구 다라니를, 어, 그려놓은 겁니다. 머리 위에서 신묘장구 대다라니가 이렇게 다 기운을 내려쬐주니까 얼마나, 예, 아이큐가 높아지겠죠. 예, 자녀들도 많이 데리고 오세요. 또, 어, 용도 나아다니고 또 불벽에는, 어, 아미타 부처님이, 예, 구품, 어, 수인을 하시고 불벽에 다 모셔져 있습니다. 불벽이라고 하면 이, 어, 중보 윗부분에 이렇게 보면 부처님이 다 모셔져 있죠. 부처님을 일일이 수인을 다 다르게 해서 부처님을, 어, 불화장들이 그렸습니다. 그리고, 어, 포라든지 또 이런, 어, 창방 위라든지 이런 모든 곳에 아주 좋은 의미의, 에, 연화문이나 당초문이나 또, 어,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우리 전통 문양들을 전부 정성껏 이렇게 그려 넣었습니다. 그래서 이 자체가 하나의 예술품이고 또 그렇게 좋은 기운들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얼마나, 아, 사람에게도 좋겠습니까? 우리 유럽에 가면 성당에 가면 벽화들이 많죠. 천장에도 벽화가 그려져 있고 그런 좋은 그림들이 있듯이 이 사찰에도 그에 버금가는 그보다 더 뛰어난 이런 아름다운 예술들이, 예, 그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절에를 많이 가십시오. 법당에를 많이 들어가시고 법당에서 기도를 하시면 그런 기운들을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잠시 후 무량수전에서, 어, 만일염불 결사 십구 주년 기념법회를 봉행하겠습니다. 경내에 계시는 불자님들께서는, 아, 무량수전으로 올라오셔서, 아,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잠시 후 열한 시부터 어, 청계산 정토사 만일염불 결사 십구 주년 기념법회를 봉행하겠습니다. 경내에 계신 불자님들께서는 무량수전으로 올라오셔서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